병실에만 있으니까 움직이지 못하니까 고통스러운 거예요.
여기는 마니산입니다.
우리는 튼튼하니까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일산의 튼튼병원 직원들을 안내하는 안내자입니다.
이게 삶의 질이 높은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힘들다 그랬어요.
여기는 강화도 마니산
왜 힘들까요?
일산의 튼튼병원에서 왔습니다. 여기는 마니산입니다.
가지고 다녀야 될 거예요. 근데 왜 꽂고
강화도 마니산에서 우연한 기회에 일산의 튼튼병원 아마 연수팀을 만났습니다.
나도 스틱이 다 잘못된 거야. 그래서 스틱을 쓸 때 항상 스틱이 내 무릎 앞에 있어가지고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등산을 열심히 안내하는 안내자, 그리고 옆에 있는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지지를.
성함을 여쭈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뭔가 다르죠?
안녕하십니까. 일산 튼튼병원 행정부장 이은모입니다.
시스템이 있잖아요. 보세요. 자, 스틱 앞에
예, 일산의 튼튼병원,
네네.
있다?
한마디로 말해서 튼튼병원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항상 스틱이 앞에 있는
저희는 일산에서 척추 관절을만 보는 전문으로 하는 그런 병원입니다.
그 스틱이 지지가 되는 거죠.
네, 척추관절이요.
네.
아마 걸어다니는데 척추관절 제일 중요하죠.
네네.
<laughs> 가장 중요한 척추관절인데 평소에 우리가 예방을 하려면 어떤 것이 좀 필요할까요? 척추관절병을.
그래서 뭐 그 스트레칭 같은 것도 자주 하셔야 되고요. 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산에 왔는데 같이 오신 분이 그 마더 스틱이라고 저희 스틱을
네.
그동안 시스템이 없었어.
그 장, 장, 방법, 잡는 방법을 창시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냥 무대포로 다닌 거야. 이제는 시스템을 바뀌 시작했어요.
마더스틱 어떤 분이요?
예.
그럼 저와 함께 이제 오래된
저분 지금 강의하시는 분이요.
아, 저분이 마더스틱을 창시한 분이구만요.
예, 예, 예. 그래서 마더 스틱이라고 우리 스틱 등산 다닐 때 잡는 법을 창시한 분인데 같이 오면서 이제 그 산에 다니면서 척추나 관절이나 이제 무리가 많이 오잖아요.
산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산이 그리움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병원에서 환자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분하고 같이 다니면서 환자분들하고 저 이제 이런 스틱 받는 방법, 걷는 방법, 뭐 이런 걸 같이 배우면서 척추 관절에 좀 무리가 덜 오게
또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우리가 테라피가 돼야 돼. 우리가 힐링이 돼야 돼. 그래야 우리가 보살피는, 우리가
예.
하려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모시고 와서 또 저희
보듬는 환자들도 더 많은 사랑을 줄 수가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일산의 튼튼병원
그렇죠?
네,
우리가 힐링이 안 되고 우리가
제 유튜브에 올리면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저는 김봉곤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간단하게 이거 두 개, 두 개 아무거나
음. 여기는 참성단. 기원전 이천이백팔십삼 년에 국태민안을 기원하기 위해 단을 쌓고 하늘에 제사하시던 성스러운 곳으로, 이 성화로는 매년 전국 체육대회 때 칠선녀에 의해 채화된 성화를 보관하기 위하여 사용합니다. 여기는 참성단입니다. 사적 백삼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는 참성단, 사백칠십이 미터의 고지에 올라온 참성단, 인천 강화도에 있는 참성단에서 김봉곤입니다. 여기는 참성단 앞바다에 있는 인천 앞바다입니다. 여기는 참성단입니다.